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정원캐스터가 떴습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 과연 어딜까요? 바로 공주대학교 천안캠퍼스입니다. 오늘 이곳에 굉장히 예쁜 정원이 있다고 해서 제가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, 오늘 굉장히 중요한 분을 만나뵐 수 있다고 하니까요. 끝까지 저를 따라와 주세요. 가볼게요. 오, 아, 여기가 정원인가 봐요. 와. 어? 여러분, 저기, 저긴가 봐요. 일로 오세요. 안녕하세요.
아니 이렇게
어머, 이렇게 지금, 그, 어, 누구세요?
<laughs> 네.
팀장님. 아니, 손에, 한 손에는 전지가위 드시고, 어, 어떤 일로 이렇게 복장을 좀 다르게 하고 오셨나요?
잘 안 믿으시겠지만 저도 사실 가드너거든요.
네. 아, 그쵸, 가드너죠.
네. 그래서 오늘 그 시민정원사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저희가 만든 생활정원에서 가드닝 하는 거에 대해서 작업하려고 왔거든요.
<laughs> 네. 어?
예.
어.
오늘 저희랑 같이 하실 시민정원사분들, 천안시 시민정원사분들이십니다. 인사하시죠.
아, 천안시 시민 정원사분들.
예. 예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그러면 제가 보니까 좀 도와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좀 배워볼 수 있을까요?
예, 뭐 크게 도움 안 될 것 같긴 한데, 예, 그래도 뭐 손이 하나라도 귀하니까, 예, 예.
어. 그럼요, 그럼요. 아유, 또 누가 알아요. 제가 좀 요게 또 적성이 맞을지. 제가 전지가위 들고 또 하는 게 또 잘 맞을지 모르잖아요.
예.
그럼 뿅 하고 한번 환복해 볼게요.
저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.
네. 짜잔! 이렇게, 이렇게. 안 되겠다. 갈까요? 아, 사실 또 이런 날도 있어야죠. 그쵸? 제가 정원캐스터인데 오늘 팀장님께 손수 가지치는 방법을 배우나요?
네. 저희 아까 시민정원사분들이랑 저 뭐 하고 왔었냐면 수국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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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국. 네.
예, 수국이 왜 수국인지 알아요?
수국? <laughs>
아, 이게 물을 엄청 좋아하는 식물이거든요. 수국. 이게 왜 수국이냐면 물을 엄청 좋아해요.
아, 물수. 음. 근데 저 질문 있어요.
네.
수국이라고 하면은 물을 굉장히 좋아해서 수국인데 물은 어디 있나요? 그럼 물에서 자라야 되는 거 아닌가요?
그 물을 좋아한다고 해서 물 속에 살면 안 되고, 이게 물을 많이 다른 식물보다 상대적으로 많이 줘야 된다.
아,
예.
아, 그러니까 자양분으로 물을 계속해서 줘야 되는 건가요?
예. 김수민 물에 안 살잖아요. 예.
저 빼어날 수인데. <laughs>
사이사이에 좀 불량해 보이는 가지나 마른 가지 한번 찾아서 한번 싹 잘라보세요. 자를 때 가위 조심하시고.
네. 어휴, 나 정말 잘못한 거 있나 봐. <laughs> 해볼게요.
예.
그러면은, 어, 여기 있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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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한번 자, 잘라보세요. 한번.
첫 가지치기. 하나, 둘, 셋. 오! 느낌이! 어?
어? 네, 이러시면 안 되는 거고요. 여기 보세요. 자, 다시 알려드릴게요.
어떡하지?
그럼 이렇게 돼 있으면 네. 자를 때 여기를 자르는 게 아니라 네. 여기를 잘라야 돼요. 그러면 얘가 꽃까지 잘랐거든요.
아. 그니까요, 어떡해.
그러니까 아까우면 예, 나중에 삽목하면 돼요. 이렇게 해서 꽂고 다시 한번 해보시죠.
아.
예.
아, 네. 저 잘리는 거 아니죠, 정캐스터?
아니요. <laughs>
와, 저 잘했죠? 여러분, 어, 저 잘하는 것처럼 찍어주세요. 저 이거 올려서 가야 되니까. 어, 이거다, 이거다. 어, 어, 벌.
예.
원래 예쁜 사람들 곁에는 벌이 있잖아요.
이거 팔이.
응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선생님. 어, 여기서 뭐 하고 계셨나요?
네, 여기 나 있는 잡초 제거하고 전정하고 있었습니다. 전정이라고 전지라고도 합니다.
아, 전지라고도 하고 전정이라도 하는군요.
네, 그 차이는 나중에 정원티비에서 나옵니다.
사실 이 정원이 산림청이랑 한국수목원 정원관리원에서 만들어준 정원이라고 해서 제가 오늘 정원캐스터잖아요.
네네.
네, 그래서 이 자리에 왔거든요. 선생님은 이런 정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궁금합니다.
시민 모두가 이런 데 많이 나와서 힐링도 하고 이러는 게 많이 보급됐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시민들도 많이 이용해가지고 힐링되는 그런 정원을 만들고 싶어요. 네.
어, 맞아요. 그래서 이렇게 오늘 선생님께서 일기 시민 정원 관리사로서 이 자리에 저랑 같이 하고 계신데, 아, 그렇다면 좀 선생님께 저도 아까 팀장님께 배워봤지만 선생님께 어떤 좀 작업을 배워볼 수 있을까요?
맞아요, 맞아요.
자를까요?
네.
답장이요? 어우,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아우, 제가, 아, 저는 뭐, 누가 보면 한 세 시간 한 줄 알았겠어요. 아, 온몸에 땀이 나는데 어떻게 제가 이렇게 짧은 시간에서도 힘든데 이 긴 시간 동안 얼마나 고생을 하셨어요. 이게 다 약간 정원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니면 절대 못할 것 같아요. 어떠셨어요, 선생님?
너무 좋았어요. 오늘 즐거웠습니다.
어, 선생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뭐가 돼요? 저는 힘들다 했는데 선생님은 잘 됐다고 하시고. 맞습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정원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아무리 더워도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있어 주시기 때문에 정원이 또 예쁘게 빛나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저희 정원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많이 홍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
네.
네, 그러면 앞으로 우리 정원 많이 사랑해 주세요 하고 끝낼게요. <laughs> 그렇다면 우리 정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
사랑해주세요.
더 힘차게. 와!
사랑해주세요.
우리 정원티비도 구독과 눌러주세요.
좋아요.
가톡티비도 구독과
가톡티비? 정원티비.
아, 정원 아, 거의 먹었나 봐요.
어디야 그거? <laughs> 부탁드리는 것 같은데?
<laughs> 아예, 아예, 아예.